정디슨 영상은 발명에 어려움을 겪는 모든 분들을 위한 동기부여 교육용 영상입니다. 저도 제가 만든 발명품을 통해서 사용하다 보면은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 점을 개선하고 업그레이드 시킨다면 여러분도 훌륭한 발명왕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디슨입니다. 지난 영상에는 수해 복구와 관련된 발명품을 만들어 보고 직접 실험을 해 보았습니다. 이론적으로 아주 훌륭했지만 직접 사용을 해보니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더욱 업그레이드된 수해 복구용 발명품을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발명품 만들려면 먼저 양수기에 대해서 알아봐야 합니다. 양수기는 물을 외부로 신속하게 뺄 때 사용하는 장치인데요. 220V 전기가 들어가게 되면 안에 모터가 윙 회전을 하면서 물을 뿜어가지고 밖으로 배출하게 됩니다. 한번 스위치를 작동해 볼게요. 자, 물 보이죠? 스위치 작동! 자, 물 나오고 있습니다. 윙, 오, 들리죠? 윙. 자, 수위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자, 계속 끝까지 볼게요. 자, 모터가 헛돌고 있습니다. 자, 위, 위. 자, 이제 스위치를 끄겠습니다. 자, 양수기를 통해서 최대한 물을 외부로 뿜어 보았습니다. 자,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찰랑찰랑 많은 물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알아보니까 양수기 밑에 보면 이렇게 홈이 파져 있죠. 이게 바닥에 딱 닿으면은 물이 흡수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만큼 물이 남게 되었습니다. 이 리빙 박스는 가로가 50에 세로가 30, 되게 작습니다. 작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물이 많아요. 실제로 수해 현장은 더 넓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물들이 바닥에 남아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이 문제점을 해결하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하겠습니다. 부피가 원체 커가지고 두 번에 나눠서 재료 소개를 할게요. 자, 제일 먼저 이게 뭐죠? 고기 먹을 때 쓰는 고기 불판, 그리고 전동 드라이버, 방수가 되는 반찬통, 그 다음에 실리콘, 그 전체 화면이 잡히진 않지만 보이시나요? 플라스틱 리빙 케이스가 필요합니다. 리빙 박스라고 표현도 하는데요. 진짜 이 물건을 통해서 옷도 넣고 여러 가지 잡다한 사물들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내려놓고요. 또 설명을 할게요. 자, 커터칼, 나사, 볼트와 너트, 케이블 타이, 보드마카 필요하고요. 자, 보면은 목공용 hole saw 세트라고 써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은 플라스틱이나 나무에 구멍을 쉽게 뚫을 때 필요한 재료이고요. 혹시나 몰라서 저번 영상처럼 이 인두를 통해서 구멍을 팔 수도 있기 때문에 인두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자, 제일 먼저 구멍을 뚫어야 합니다. 그 전에 이 보드마카로 구멍 뚫을 위치를 체크를 해줄게요. 자, 1번으로 뚜껑, 우리 리빙 박스 뚜껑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자, 뚜껑에 구멍을 크게 내는 이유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양수기를 사용하다 보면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프로펠러가 회전을 합니다. 이때 물도 빠져나가지만 돌멩이, 자갈, 쓰레기가 같이 빨려 들어와 가지고 양수기가 막혀가지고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짜잔, 이 고기 불판을 구멍 뚫린 위치에 딱 놓게 되면 물을 축 퍼서 담을 때 그물에 고기 불판에 걸려서 쉽게 제거됩니다. 자, 그러면 내려놓고요. 자, 다음은 방수 기능이 있는 반찬통입니다. 자, 이 반찬통에는 220V 전기선이 들어갈 때 물이 들어가서 합선되거나 감전되지 않기 위해서 이 반찬통을 사용할 거예요. 구멍을 뚫을게요. 뚫기 전에 체크해 줄게요. 자, 그리고 안쪽에도 구멍을 4개 뚫겠습니다. 이 구멍은 리빙 박스와 함께 연결해주는 구멍이에요. 이 구멍으로 볼트와 너트가 결합을 해서 꽉 조여줄 겁니다. 이 정도. 자, 리빙 박스 본체에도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한 요 정도 구멍의 위치에, 이 정도 위치에 구멍을 뚫게요. 자, 이 구멍을 통해서 양수기에 220V 전선이 나올 겁니다. 코드가 나올 거예요. 자, 구멍을 뚫을 수 있는 장치를 전동 드릴에 연결하겠습니다. 자, 연결됐죠? 구멍을 뚫어보겠습니다.
자, 이번 구멍은 이 큰 사이즈보다 엄청 작은, 제일 작은 사이즈로 교체를 했습니다. 보이죠? 똑같이 구멍을 뚫겠습니다. 오, 드릴로 구멍을 뚫다 보니까 잘못하면 깨질 것 같아요. 그래서 최후의 아이템 인두를 통해서 살짝 구멍을 내볼게요. 자, 이제는 뚜껑에 구멍을 파줄 건데요. 마찬가지로 인두를 사용해서 구멍을 내주겠습니다. 엄청 커가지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단단하게 테이프로 고정을 했습니다. 인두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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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습니다. 조심해야 되고요. 다 쓰고 나서도 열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완성! 이제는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싹 뜯어서 짠! 자, 뜯어놓고 이렇게 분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이 바베큐 불판을 고정을 시킬 겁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고정을 하기 위해서 이 안쪽 면에 중간중간 인두로 구멍을 뚫은 후에 케이블 타이로 쭉 조여가지고 고정을 하겠습니다. 자, 케이블 타이로 단단하게 불판을 고정했습니다. 자, 이제는 플라이어로 불판에 가로 5cm, 세로 5cm의 홈을 파줄 거예요. 절단할게요. 아까 재료 소개 때 나오지 않았는데 플라이어가 필요합니다. 자, 이 홈을 통해서 양수기에서 나오는 물을 뿜기 위한 호수를 이렇게 뺄 겁니다. 이 홈을 통해서요.
자, 이렇게 홈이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이 구멍으로 양수기의 호스를 쭉 뺄 겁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는 반찬통을 우리 그 리빙 박스에 결합을 할 거예요. 이 구멍 보이죠? 이 구멍에 맞게 보드마카로 쏙 쏙 넣어서 체크를 해줄 겁니다. 자, 딱 대고 구멍을 뚫을 위치에 점을 찍겠습니다. 자, 점 보이나요 혹시? 보이죠? 이 점에 맞춰가지고 인두로 구멍을 내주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실리콘을 통해서 방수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물이 묻으면 녹이 슬 수 있고 이 구멍을 통해서 또 물이 들어가가지고 합선이나 전기 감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긴 나사를 손잡이 부분에 이쪽에 쭉 껴줄 겁니다. 끼우는 이유는 뭐냐면 안에 전선이 있잖아요. 그죠? 양수기에 사용되는 전선을 이 구멍을 빼가지고 이 손잡이에 감아서 정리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뚫어주겠습니다. 자, 완벽하게 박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한 3cm 정도 간격을 두어야 됩니다. 자, 그럼 실험을 위해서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양수기를 쫙 넣어주고요. 가볍게 콘센트를 구멍을 통해서 넣어줍니다. 쭉 빠지죠? 쭉, 쭉. 자, 전선이 이게 안에 있어 상관없지만 물에 묻으면 약해지기 때문에 최대한 전선을 빼고요. 이 상태에서 손잡이 보이죠? 나사가 있는 부분에 돌돌돌돌 감아줍니다. 감아주면 선이 고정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선을 쭉 넣어줍니다. 들어갔죠? 자, 그리고 콘센트를 뽑은 상태에서 넣고 마찬가지로 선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아서 완벽하게 방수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됐죠? 자, 다음은 양수기를 통해 나올 물을 뿜어낼 호스를 결합을 할게요. 쭉 넣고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줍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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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자, 뚜껑을 닫고 이 긴 리드선을 콘센트에 연결하면 준비 완료! 자, 정디슨이 이번 실험을 위해서 또 집 안에다가 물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어머니가 오시면 혼나니까 빨리 뿌릴게요. 하나, 둘, 셋! 자, 양수기를 통해서 물을 뿜었더니, 자, 보이나요? 자, 이만큼, 어휴, 엄청나게 많은 물이 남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만든 발명품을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먼저 코드를 꼽을게요. 하나, 둘. 자, 양수기가 돌고 있습니다. 물 담겠습니다. 자, 오! 자, 물이, 아이고, 나오고 있습니다. 잘 찍히고 있나요? 자, 양수기로 버릴 수 없는 물을 마지막 끝까지 담아서 외부로 배출시켰습니다. 자, 철망 위에, 바베큐 불판 위에는 이렇게 돌멩이가 걸려 있습니다. 이 돌멩이가 양수기에 들어가면 걸려가지고 고장이 납니다. 자, 리모컨을 방지해줬고요. 또 옆에 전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 전선이 걸려가지고 위험합니다. 하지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또 콘센트가 들어가 있는 우리 반찬통 완벽하게 방수가 되어서 안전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해 복구와 관련된 발명품 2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실제로 1탄보다 실용적이고 편리한 발명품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이번 수해로 피해를 보신 모든 수해민께 심심한 위로를 전하겠습니다.
정디슨이 인터넷, TV, 신문, 각종 언론 매체에 인터뷰를 할 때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정디슨의 발명 노하우는 무엇인가요? 정디슨은 아이디어를 억지로 쥐어짜지 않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뉴스를 보십시오. 오늘은 어디에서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얼마나 많은 재산피해가 발생했는지 원인을 찾고 개선시킬 수 있는 발명품을 만들고, 또 그 발명품을 통해서 100명 중에 단 한 명의 인명을 구할 수 있는 발명품이 탄생한다면 여러분은 이미 훌륭한 발명왕이 된 것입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